네, 요괴워치 카드 리뷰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피카츄님 거를 다시 빌렸고요. 피카츄님 거 카드를 일단은 네, 피카츄님 카드를 뽑다가 우연히 뽑게 된 쌍두베로스입니다. 네, 쌍두베로스인데 이 쌍두 이게 4점짜리 카드죠. 자, 몇 장 더 있고요. 네, 그래서 쌍두베로스. 예, 물기가 전투기술이고 90이고요. 기술은 물어뜯기 맥스 맞나? 맥스 트윈 270입니다. 불쾌족이겠죠. 불쾌족이고 랭킹 B입니다. 자, 다음 카드 볼까요? 다음 카드는 불쾌족 랭킹 B인 4점짜리 카드 소나비입니다. 소나비인데 이게 전투는 급소차기 120이고요. 술법은 수유술 180이라고 하네요. 네. 다음 보실까요? 자, 이번에는 네, 호걸족인 랭킹 S 5성짜리 카드인 골든잉입니다. 거의 다 좋은 건데요. 전투는 로켓펀치가 160, 그 다음에 기술은 골든양 230입니다. 그리고 빙이 되면 네, 그렇다는 거죠. 5성짜리 카드입니다. 다음 카드 확인할까요? 자, 다음은 불가사의족인 랭크 D인 2점짜리 카드 나브랄맘입니다. 나브랄맘은 네, 전투가 치기고요. 치기가 90, 그리고 술법이 치길수록 150이라고 하네요. 자, 다음은 프리티족 랭크 D인 2점짜리 카드 집안행입니다. 네, 전투는 날카로운 발톱이고요. 110, 그리고 술법은 불꽃술이라고 하네요. 130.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네, 칙칙하자는 랭크 D고요. 네, 불쾌적이고 2점입니다. 그리고 전투는 네, 덮치기 100, 그 다음에 기술은 칙칙포 200입니다. 자, 다음은 불가사의족인 아차모입니다. 아차모고요. 그 다음에 랭크 E, 그 다음에 1점짜리 아차모네요. 되게 좋지 않아요. 그 다음에 뭐 전투는 물기 90, 그 다음에 술법 회오리술 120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네, 프레티조 랭크 2, 네, 점 1점짜리 무섬입니다. 전투는 102, 90이고요. 술봉 회오리수 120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프레티조 랭크 D인 점 2점, 점 2, 그 다음에 백멍입니다. 자, 전투는 펀치 90이고요. 술법은 화염술 180, 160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음은 불가사의조 랭크 2인 점 1점 아나게승입니다. 자, 전투는 때리기 100이고요. 기술은 나의 연불 170입니다. 자, 다음에는 자, 불쾌조 랭크 2 점 1 쌤세입니다. 쌤세이고 전투는 덮치기 90, 목숨 빼앗기 180이라고 하네요. 자, 불쾌족의 랭크 2인 점 1점 인명견입니다. 물기는 90, 네, 아저씨 물어뜯기 max 180입니다. 자, 다음 불가사의조 랭크 C인 점 3점 환상도세입니다. 전투 때리기 80, 술법은 수유술 190이라고 하네요. 자, 다음은 프리티족 랭크 D인 2점 접실거북입니다. 전투는 펀치 90, 술법은 똑같이 수유술입니다. 150이고요. 자, 이번에는 네, 용맹족 랭크 C인 점 3점 타오라이윈입니다. 전투는 정권 찌르기 140, 기술은 정권 버닝 230입니다. 다음은 불쾌조 랭크 2 실패우세 점 1점입니다. 실패우세고요. 전투는 쿡 찌르기 90, 그 다음에 술법은 회오리술 120입니다. 자, 먹골부인입니다. 네, 프레티지조 랭크 2 점 1점이고 쿡 찌르기 90, 불꽃술이 120입니다. 자, 다음은 불가사의조 랭크 D 점 2점입니다. 양양동자고요. 원투 펀치가 120이고 그 다음 찌리찌리 쇼크 180입니다. 자, 다음은 만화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찍고 있냐?
응.
네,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안돼 못 참겠어를 안돼 못 참겠어.
아, 잠깐만요. 아, 좀 하지 좀. 좋게 하자.
하나 더 있네. 그 다음에
던지면 어떡해. 내 놈도 타라락!
초코바냥냥.
초코바다 냥냥냐.
귀엽죠? 귀엽죠?
아무거나 주세요.
우정의 악수.
우정의 악수.
나 프라이멈.
나불알몸의 폭로.
이제 마지막 갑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네, 타워라이언이 나오는 타오르는 기합.
여기 또 있네. 여기 마지막.
여기 돼 있나요?
보노보나 등장. 보노보노 등장. 아, 더 있으면 보여주려고. 여기 또 있다. 그 다음에 이거 해놓는 거. 없나? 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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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꼬.
이 끝인가요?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